오늘은 성주읍 주택 부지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자, 앞에 보이는 창고, 그리고 앞에 보이는 땅, 그리고 저 안쪽 밭까지가 이 땅의 전부입니다. 주변이 오목하게 돼 있어 아늑한 느낌이고요. 동남향으로 전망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. 자, 땅은 평평하고 모양도 아주 좋습니다. 거기다가 계획관리라서 사십 퍼센트까지 집을 지을 수 있고요. 자, 바깥쪽까지 한번 걸어서 가보겠습니다. 자, 읍내 가까워 편리하고요. 한적하게 공기 좋은 곳에서 전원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. 건축은 아까 보던 바와 같이 전망을 볼, 보는 방향이면 남동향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. 현재 이 땅을 땅만 하셔도 되고 앞에 보이는 창고까지 할 수 있습니다. 창고 앞 길은 매우 넓고요. 그것은 사진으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평수는 팔백십삼 평, 그리고 가격은 평당 삼십오만 원이고요. 창고를 뺀 땅만으로도 파실, 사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지금까지 세상에서 가장 믿음직한 부동산, 믿음 부동산 소장 노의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